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특별새벽기도회 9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극히 소수만 차지하는 일에 내 마음 다 빼앗기지 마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극히 소수의 사람만 차지하는 일에 내 마음 다 빼앗기지 마십시오. 물론 아무리 소수만 차지하는 일이라도 때로는 우리 성도들도 그 안에 들어가서 경쟁해야지요. 그러나 그 일에 내 마음 다 빼앗겨 버리지 마라. 그러다 보면 진짜 중요한 것들을 놓칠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묵상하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주신 베데스다 연못 곁에 있는 38년 된 병자입니다. 요즘처럼 평균 수명이 길지 않은 그 시대에 병을 앓은 지 38년이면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질병으로 고통했던 참으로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베데스다 연못 곁에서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물이 동하기를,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사가 내려오면 물이 움직이고, 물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이게 포인트예요. 가장 먼저 들어가면 병이 낫게 된다는 기적의 소문이 있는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병자들과 맹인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물이 움직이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 그 자리에 왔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저 그 연못이 움직이는 것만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였는지, 아니면 막연한 미신인지, 아니면 마치 온천처럼 물 밑에서 한 번씩 지하수가 솟아나와서 물이 요동하는 것처럼 보였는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질병이나 장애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낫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베데스다 연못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베데스다 연못의 주변 풍경은 여러분 어떤 면에서 우리 인생의 축소판 같다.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저마다의 베데스다 연못을 만들어 놓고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는 것이지요. 물이 동하기만 하면 가장 먼저 들어가서, 기회가 열리기만 하면 가장 먼저 그 기회를 잡아서 내 인생이 순식간에 달라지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의 축소판, 그게 바로 베데스다 연못의 풍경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5절을 보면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었더라. 무려 38년 동안 병에 들어있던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베데스다 연못 곁에 38년 동안이나 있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자기 인생의 대부분을 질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38년 동안이나 자기 인생의 대부분을 심각한 질병으로, 그것도 누워서 살았다. 이게 상상이 됩니까? 누워서 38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정한 정도의 고통과 아픔이 다 있겠지만 이 사람의 고통과 아픔은요, 너무나 압도적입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부터 무려 38년 동안을 누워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어떻게 들으십니까? 너무 당연해서 하나만한 질문 아닙니까? 38년 동안이나 누워있는 사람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 싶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꼭 이렇게 묻지 않고 그냥 낫게 주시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실 텐데 왜 이런 질문을 하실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하나만한 것 같은 주님의 질문에도 뜻이 있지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목적과 뜻이 무엇일까? 그 사람이 예수님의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것을 보면 감이 좀 옵니다. 7절을 보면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님의 질문도 이상했지만 이 사람의 대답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냐, 낫고 싶냐 이렇게 물으면 주여 그렇습니다. 얼마나 낫고 싶은지 모릅니다. 나를 고쳐주십시오. 당연히 이렇게 대답해야 될 것 같은데 물이 움직일 때 나를 가장 먼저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하고 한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고통스러운 것은 38년 동안이나 자기를 누워있게 만든 그 질병이 아니라 물이 동할 때 나를 못에 먼저 넣어줄 사람이 없다는 것. 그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질병 자체가 보다도 지금은 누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 이게 고통스럽다고요.
누군가 연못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갔더니 나았다는 소문, 그거 하나 붙잡고 연못만 바라보고 있는데 자기도 알아요. 아무리 연못이 움직이는 것을 자기가 가장 먼저 본다고 해도 가장 먼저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 아무리 힘을 다해서 기어가도 자기보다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 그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 사람의 형편이 어쩌면 여러분과 저의 인생살이 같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압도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을 등장시키지만 사실 여러분과 저의 문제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마다 늘 누군가가 말하는 막연한 것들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거기 들어가면 좋다. 그 자리에 올라가면 참 넉넉하게 살 수 있다. 그건 모든 사람이 다 알아요. 근데 늘 문제는 그곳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사람, 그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 사람 수도 없이 많고, 내가 경쟁해서 거기 들어갈 수 없다는 것도 알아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한탄과 이런 억울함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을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텐데, 아니 이렇게 저렇게 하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에게 돈 대주는 사람 없네. 여러분, 38년 된 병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날 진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탄식과 억울함인 것이지요. 그냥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지금 자기 앞에 누가 서 있어요? 자기 문제를 해결해 주신 사람. 단지 못에 들어가는 것을 도와줄 사람이 아니라 자기 질병을 고쳐주신 사람. 그 사람이 지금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 싶냐 이렇게 물으시는데도 38년 된 병자는 한탄만 하고 억울함만 쏟아내요. 그저 자기의 그 심정만 토로하면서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그냥 베데스다 연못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고통을 계속해서 연장해 가면서 그 연못만 바라보며 한탄해하고 억울해하고, 연못이 움직이면 뭐하냐, 다른 사람들이 먼저 들어갈 텐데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그냥 베데스다 연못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한탄, 이런 억울함, 우리도 너무 쉽게 듣지 않습니까? 누군가 나를 조금만 도와주면, 누군가 나를 조금만 재정적으로 도와주면, 누군가 내 인생에 든든한 뒷배만 되어주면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텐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나를 전혀 도와줄 수 없는 부모, 내 노후를 책임져 줄 수 없는 자녀, 너무 고통스러워하며 한탄하는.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예수를 믿는 성도들의 입에서도 이런 한탄과 이런 억울함이 쏟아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그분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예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게 억울한 것이지요. 내 부모가 이렇게 해줬으면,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저렇게 해주었으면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무지 도움이 안 된다고 억울해하고 한탄하고, 아니 내 문제를 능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수시로 찾아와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 싶냐 물으시는데도 관심이 딴 데가 있는 거예요. 마음이 전부 베데스다에 가 있는 거예요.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기만 하면 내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다는 삶의 방식 아닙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절대로 아닌 거예요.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연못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지극히 소수만이 차지하는 어떤 일에 마음 다 빼앗기지 마십시오. 지극히 소수만 들어가는 대학, 지극히 소수만 들어가는 회사, 지극히 소수만 차지하는 어떤 자리, 물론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나에게 그런 자리로 인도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에 내 마음을 다 빼앗기기 시작하면 고통이 끊이질 않아요. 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 다 사라져버리고 한탄과 억울함만 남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고 그저 너무나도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땅만 바라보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지만 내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따로 계신 줄 믿고, 내가 힘을 다해서 씨를 뿌리고 물을 주지만 자라나게 하고 열매 맺게 하신 것은 하나님인 줄 믿고 우리는 주어진 삶에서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그 고백 가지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은 감사함으로 받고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고, 내 인생에 뭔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내 최선을 다하면 그거 얻을 수 있다, 누군가 나를 도와주면 그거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줄 알고 내 최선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사모하며 부르짖는 것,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이는 것만 바라보며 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내 앞에 이미 서 계시는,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으시는 그분 의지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번 특별새벽기도회 때에도 내 사랑 주님이 나를 수시로 찾아오지 않았을까?
수시로 어느 날 새벽이었는지 어떤 말씀이었는지 수시로 묻지 않았을까? 아무개야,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네가 다시 한번 나를 뜨겁게 만나길 원하느냐? 네가 이번에 제대로 나를 만나길 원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 정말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밖에는 나의 소망이 없습니다 하고 주님 만나는 일에 내 관심을 다 쏟아부어야 될 텐데 늘 베데스다 연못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을 기다리고 찾고 부르짖지는 아니하고 내게 찾아와서 이미 내 앞에 서 계시는 주님을 보지도 못하고 그저 베데스다만 생각하고 있는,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소수만 누리는 혜택에만 내 인생의 모든 것 다 쏟아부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진정한 행복과 소망이 되시는 주님이 언제나 내 앞에 서 계신 줄 알고 그분께 나의 모든 소원함을 다 아뢰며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 38년 된 병자에게 말씀하시지요. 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우리가 뒤에서 보겠지만 성경이 얼마나 오묘한지 몰라요. 일어나 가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굳이 야, 네가 이때까지 깔고 있던 자리까지 들고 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성경은 허투루 써 있는 게 없어요. 예수님께서 네 자리 들고 가 그랬더니 이 사람이 벌떡 그 자리에 일어나서 자기 자리 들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물을 동하게 해준 게 아니에요. 가장 먼저 그 사람을 물에 집어넣어 준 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이 원했던 것은 물이 동하는 것이고 가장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 그렇게 안 해주시고 말씀해 주셨어요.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무려 38년 동안이나 병상에 있던 사람이 그 즉시 일어나 자기가 깔고 있던 자리까지 들고 걷기 시작해요. 잘 보셔야 됩니다. 물이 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졌어요.
베데스다가 동하고 거기에 내가 가장 먼저 들어가야지만 내 인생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그분을 만나는 것, 거기에 진정한 내 인생에 행복이 담겨 있는 거예요. 육적인 문제이든 영적인 문제이든 예수님 만나야 해결되는 것입니다. 1년이 되었든 38년이 되었든 문제가 가볍든 심각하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내가 사는 거예요. 니고데모든 세례 요한이든 사마리아 여인이든 왕의 신하든 그리고 38년 병자이든 예수 만나야 내 인생의 문제가 참되게 해결되어져요. 우리 가운데 속에서도 예수 만나서 문제 해결받는 분들 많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이 38년 된 병자가 얼마나 감격하며 집으로 돌아왔겠어요. 조용히 집으로 가지 않았을 겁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붙들고 자기 일어난 일을 막 쏟아내면서 집으로 돌아갔을 거예요. 근데 그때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9절과 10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 들고 가는 건 옳지 않다. 또 자리 얘기 나오지요. 이 깔고 있던 자리가 오늘 본문이 나오는 5장 전체를 끌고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모습 좀 보십시오. 38년 동안이나 자리에 누워있던 사람이 지금 자리를 들고 걸어가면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해요? 안식일 날 그 자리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다. 양탄자 같은 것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가니까. 그 자리를 들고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신앙의 이름으로. 저는 이게 너무너무 불쾌해요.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더 잘 섬긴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는 이유로 저는 이게 너무너무 불쾌해요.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왜곡시키고 이렇게 희화화시킬 수 있나? 아무리 네가 38년 된 병이 나은 게 기쁘다고 해도 안식일 날은 무거운 거 들고 가면 안 된다. 마치 죽은 자와 방불했던 한 영혼이 예수님 만나서 그 오랜 고통에서 이제 막 벗어났어요. 그럼 함께 좋아하고 함께 행복하면서 그 유대인들도 예수님 만나러 달려가야지요. 그 너무 어이없게도 안식일 법 그래도 제대로 준수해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신앙이 있다고 말하지만 죽은 신앙입니다. 하나님 잘 섬긴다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조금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껍데기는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 진실한 내용은 하나도 없는 정말 이상한 신앙.
여러분, 안식일 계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여러분, 하나님이요, 시내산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시내산으로 데려와서 10계명에 4계명으로 안식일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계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처럼 38년 동안 그 지긋지긋한 질병에 매여 있어서 종살이하던 그 정도가 아닙니다. 애굽에서 무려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했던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7일 중에 하루는 구별하여 안식일로 지켜라 계명을 주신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일을 쉴 수 있는 특권을 주는 자리로 불러주신 거예요. 일을 쉴 수 있는 특권. 종들은 쉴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400년 동안 제대로 쉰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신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일을 시키면 일을 해야지요. 자기 아내가 아기를 낳았든, 자기 부모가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러야 되든, 몸이 너무너무 아프든 주인이 일 시키면 반드시 해야 돼요. 일에 늘 붙들려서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일곱째 되는 날에는 일을 멈추고 안식해라. 이제부터는 네가 자유인이 되었다. 이걸 상징적으로 안식일 계명을 주는 거예요. 자유인이 되었다는 상징이에요. 안식일에 일을 쉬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아름다움과 복락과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그게 안식일법. 그런데 그 구원의 아름다움과 복락과 그리고 자유를 상징하는 그 안식일 날에 38년 된 병자가 드디어 그 지긋지긋한 질병에서 자유케 되어서 자기가 깔고 있던 자리를 들고 가는데, 어이 거기 그거 들고 가면 안 돼. 그러면 안식일법 위반이야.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냐고요. 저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들이 지금 심각하게 신앙을 왜곡시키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 이들이 이렇게 했을까? 얼마든지 병이 나은 사람과 함께 기뻐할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저는 또다시 수많은 병자들이 몰려 있었던 베데스다 연못의 풍경이 생각났습니다. 연못이 동할 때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한 사람만 고침을 받는 그 치열한 경쟁. 혹시 이 유대인들은 신앙생활도 경쟁하듯이 한 것이 아닐까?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긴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기 경쟁. 여러분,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을지. 내가 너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경쟁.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베데스다 연못이 동할 때 지극히 소수의 사람만 고침받는 방식처럼 신앙생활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이단들이 말하는 것처럼 14만 4천 명, 그것도 숫자적으로 물리적으로 딱 세서 14만 4천 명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면서 그 자기 그 이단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막 경쟁시키는 이런 구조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신앙을 왜곡시키고 있는 모습이냐고요. 신앙의 본질은 다 사라지고 구원의 아름다움과 복락과 자유는 다 사라지고 껍데기 형식만 남아버린 것이지요. 그 아름다운 신앙이 완전히 왜곡된 거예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절대로 교회를 베데스다 풍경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지극히 소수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곳이 교회라면 그것은 축복의 장소가 아니라 저주의 장소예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장소. 모든 사람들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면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제대로 만나는 장소. 우리 교회가 꼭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면서 너무 안타깝던 것은 이 유대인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38년 동안이나 누워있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 감격스러운 고침받은 남자, 저는 그 사람의 모습이 훨씬 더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이 이야기는 잘 모릅니다. 우리는 베데스다 연못하면 항상 그 앞부분만 보니까 이 부분을 잘 못 보는데 한번 보셔요. 유대인들만 신앙의 왜곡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병 고침 받은 이 남자의 모습에서 훨씬 더 무서운 신앙의 왜곡을 봐요. 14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그 사람 다시 만나줘요. 딴 사람들을 한 번 만났는데 이 사람은 또 만나줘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여기서 만났다는 동사는요, 우연히 만났다는 게 아니에요. 의도를 가지고 만났을 때 쓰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또 찾아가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이 일부러 의도를 가지고 그 사람 찾아가셔서 이제 네가 다 나았으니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죄 짓지 마라. 우리 주님 너무너무 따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clears throat> 예수님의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죠? 이게 어이가 없습니다. 15절 16절. 그 사람이 유대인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가 예수라 하니라. 찾아가서 나를 고쳐준 사람이 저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지금이 어떤 상황이 좀 보이셔요? 유대인들이 자기에게 네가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자꾸 추궁하던 차에 예수님을 성전에 다시 만났어요. 머리에서 뭐가 반짝했겠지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는 안식일법 위반이라는 그 책임을 면하기 위하여 이 사람이 유대인들을 찾아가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안식일날 고쳐주었다고 예수님을 고발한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예수님이 일을 했다고 그때부터 박해하기 시작하고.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38년 동안 누워있던 산송장 같은 자기를 일으켜 세워줬는데 자기 책임 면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그것도 자기 발로 찾아가서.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아, 이렇게 놀라운 체험, 38년 된 그 병, 38년 동안 누워만 살았던 이 사람이 예수님 만나서 일어났는데도 이럴 수가 있구나. 여러분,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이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럴 수가 있어요. 내가 얼마나 놀라운 체험을 했느냐, 그게 내 신앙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해서 주님을 더 알게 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고, 주님에 맞는 일을 더욱 힘써서 하기를 원하고, 그 놀라운 체험을 주었는데 우리가 이럴 수 있어요. 거기다가 더 심한 것 생기지 않도록 우리 주님 다시 찾아와서 죄 짓지 말라고 말씀까지 해주셨는데도 우리 이럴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예수님 만나 38년 된 병에서 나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아요. 자기를 고쳐주셨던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체험을 해놓고 나서도 주님을 알려고 하지 않아요. 이 사람 주님 다시 만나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제대로 만나야 돼요. 38년 동안이나 자리에 누워있다가 이제 일어났으니까 이것저것 못했던 것들 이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아시게 말씀하신 거예요. 건강하신 몸으로 이제 얼마든지 병들었을 때 못하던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걸 아시고, 그래서 일부러 찾아가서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말씀까지 해주셨는데 곧바로 유대인들 찾아가서 예수님을 안식일법 위반으로 고발했어요. 주님을 만난 게 아닙니다. 제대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이런저런 체험이 있었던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인생에 이런저런 아픔을 가지고 주님 찾아왔다가 그 가운데 속에 너무나 큰 은혜를 받고 그때부터 신앙생활 시작했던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감격해하고 행복해하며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님 간증하고. 여러분, 그런데 38년 된 병자처럼 건강의 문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가 자유함을 받은 다음에 그 건강으로 죄 지을 수 있고, 재정적인 문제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부유함을 얻게 되어지니까 그 돈 가지고 전에 못 짓던 죄 짓고, 닫힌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을 때 그 안에 들어가서 또 다른 죄 짓고. 여러분, 얼마든지 우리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았으니, 네가 은혜 받았으니, 네가 이런 체험했으니 더 심한 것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 며칠만 있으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은 은혜 잘 헤아려 보면서 그 은혜에 정말 합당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 살려고 하는지, 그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고 싶어 하는지, 계속해서 더 사랑하기를 원하는지 점검하셔야 됩니다. 만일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이 많이 식었다고 느껴진다면 주님을 만날 만한 이때에 다시 한번 뜨겁게 만나고, 주님이 가까이 계시는 이때에 이번에는 제대로 만나기를 소망하며 그분의 이름을 새벽마다 사력을 다해 부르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